안녕하세요. 어렵고 딱딱한 지식을 쉽고 재미있게 정리해드리는 지식퀸입니다. 돈 가치와 집값, 어느 쪽이 먼저 떨어질까? 적금만 열심히 하는 A와 대출 풀로 받는 B, 어느 쪽이 위너일까? 대출 왕창 받아 집 샀는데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하나? 정부가 올해 512조 3천억 원의 예산을 집행한다고 합니다. 3기 신도시 토지 보상도 기다리고 있죠. 토지 보상비로 돈이 얼마나 풀리는지 아시나요? 무려 30조가 시중에 풀린다고 합니다. 정말 얼마나 많은 돈인지 감이 안 올 정도입니다. 금리는 작년에 두 차례 인하된 데 이어 올해 한 번 더 인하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게다가 최근에 신종 코로나로 가뜩이나 어려운 내수 경제가 더 침체되고 있죠. 선거를 앞둔 정부가 이 상태를 그냥 두고 볼까요? 아마 조만간 슈퍼 예산을 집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금리는 떨어지고 정부 지출은 대폭적으로 늘어나고 이게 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돈 가치가 뚝뚝 떨어질 일만 남았다는 겁니다. 즉, 초인플레이션의 시대가 오고 있는 것이죠. 재화는 그대로인데 시중에 돈이 많아지면 물건 가격은 올라갑니다. 부동산도 엄연한 재화이고 사실 돈가치 하락을 가장 잘 반영하는 재화가 부동산입니다. 그럼 부동산 가격은 올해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뜻이네요. 그런데 뭔가 석연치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서울 부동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이죠. 지난 2년 동안 거의 2배 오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정부는 연일 규제를 내놓으면서 부동산 가격 찍어 누르는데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부동산 가격, 특히 강남 집값만큼은 확실히 잡겠다는 의지를 감추지 않고 있죠. 누가 보더라도 이제 집값은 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많이 오른 데다 정부가 찍어 누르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돈은 왕창 풀리고 누가 봐도 초인플레이션의 시대가 오고 있으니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한마디로 돈 가치와 집값 둘 중에서 어느 쪽이 먼저 떨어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너무 궁금해서 나름 경제나 부동산을 잘 아시는 전문가들에게 의견을 구했는데요. 확실히 대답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다들 두루뭉술하게 대답하고 넘어가더라고요. 그런데 부의 인문학의 저자 브라운스톤은 여기에 대해 분명한 의견을 제시합니다. 브라운스톤에 따르면 금본위 화폐 제도가 사라지면서 정부는 금이 없어도 마음대로 돈을 찍어낼 수 있게 되고 결국 경제가 침체될 때마다 천문학적인 돈을 찍어내게 됩니다.
이렇게 돈을 마구 찍어내면 돈 가치가 떨어져서 인플레이션이 오게 되는데 이런 시스템 하에서는 돈을 빌린 사람이 득을 보게 됩니다. 실질 구매력이 높은 현재에 빌려서 실질 구매력이 떨어진 나중에 갚으면 되니까 앉아서 돈을 벌게 되는 셈이죠. 브라운스톤은 돈을 빌려서 실물 자산인 부동산에 투자한 사람은 더 큰 돈을 벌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게 바로 자본주의 게임의 법칙이라고 말합니다. 즉, 한시라도 빨리 은행 대출을 받아 부동산에 투자하는 사람이 위너가 된다는 것이죠. 이 책의 저자 브라운스톤, 즉 우석은 단돈 500만 원을 가지고 재테크를 시작해서 10년 만에 50억 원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는 월급쟁이가 적금을 들어서 부자된 케이스를 보지 못했다고 단언합니다. 20년 전의 저는 몇 년 만에 얼마를 벌었다 라는 류의 책을 믿지 않았습니다. 실명도 밝히지 않고 통장 내역을 보여주지도 않고 하는 말이니 믿을 수 없다고 생각했죠. 실제로도 이런 책을 쓰고 나서 유명해지면 강의를 해서 수강생들의 돈을 사기치는 케이스도 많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사회생활을 20년쯤 하고 보니까 주변에 알고 지내는 사람들의 재산에 차이가 생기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20년 전에는 다들 고만고만하게 시작했는데 지금은 엄청난 격차가 벌어져 버린 것이죠. 제 주변 사람들, 제가 알고 지낸 사람들만 보아도 몇 가지 법칙이 보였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월급쟁이가 적금으로 부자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적금은 종잣돈을 만드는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하고 좋은 습관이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안정되게 살 수는 있어도 부자가 될 수는 없어요. 월급의 90%를 저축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주변에는 신혼 때부터 월급의 70%, 80%를 저축하는 짠순이 짠돌이들이 진짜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부자가 되었을까요? 되지 못했습니다. 물가 상승 속도가 적금 불어나는 속도보다 훨씬 빠르더라고요. 통계적으로 봐도 전 세계적으로 부동산 가격 상승은 통화량 증가량과 거의 일치한다고 합니다. 집값이란 사람들이 가격을 올리려고 해서 오르는 게 아니라 돈이 많이 풀리고 돈 가치가 떨어지면서 저절로 오른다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대표적인 증거죠. 그럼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빚을 내서 부동산에 투자하면 과연 실패할 확률이 없을까요? 브라운스톤은 없다고 말합니다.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요.
단 한 가지 염두에 둘 점이 있다고 말합니다. 자산 가격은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하락 사이클에 사면 몇 년간은 손해를 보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다는 것이죠. 다만 이 경우에도 장기 보유하면 매입가를 넘어서서 결국에는 이익을 볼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잠시라도 손해를 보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대출을 받아서 한 달에 원리금 상환액으로 200만 원을 내고 있는데 집값이 1년에 2천만 원이 떨어진다면 너무 기분이 나쁠 것이기 때문이죠. 앞으로 몇 억씩 뚝뚝 떨어지지 않을까 겁도 덜컥 날 테고요. 브라운스톤은 이 점에 대해서도 적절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그가 제시하는 해결책이란 원리금 상환액을 갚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대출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브라운스톤은 이 원칙을 지키고 장기 투자를 한다면 부동산은 절대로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 제 개인 의견을 조금 보태자면요. 빚은 지금 수준에서 조금 무리하게 느껴질 정도로 받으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특히 30대에서 40대 초반까지는요. 그 이유는 역시 인플레이션 때문입니다. 인플레이션이 내가 갖고 있는 현금의 가치만 뚝뚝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빚 부담도 떨어뜨려 주기 때문이죠. 지금 이 시점에서는 대출 원리금 200만 원이 버겁게 느껴질 수 있지만 5년 뒤, 10년 뒤에는 분명히 지금보다 훨씬 더 가벼워집니다. 이건 제가 경험했고 많은 사람들이 경험한 사실입니다. 흔히 대출 부담 때문에 허리띠 조여매고 고생하면서 살게 될까봐 걱정하지만 안정된 맞벌이 부부거나 알뜰한 부부라면 대출을 그렇게 많이 겁낼 필요는 없습니다. 제 주변에는 무리해서 대출을 너무 많이 받았다고 후회하는 경우보다는 대출을 더 내서 더 좋은 곳에 집을 살 걸 하고 후회하는 경우가 더 많았거든요. 물론 이건 10년 이상의 세월을 놓고 보면 그렇다는 말입니다. 브라운스톤은 가장 어리석고 안타까운 케이스로 열심히 저축해서 충분히 돈을 모은 다음에 그 돈으로 집을 사겠다고 마음먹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저도 여기에 동의합니다. 절대로 실패하지도 않고 리스크도 전혀 없지만 사실은 많은 기회를 놓치고 가장 손해를 보는 사람들이죠. 브라운스톤의 말에 따르면 이게 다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 시스템의 법칙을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 돈 가치와 집값, 어느 쪽이 먼저 떨어질까에 대한 답이 되셨나요? 돈 가치가 먼저 떨어집니다. 한 가지 리스크는 하락 사이클에 걸리는 것인데 부의 인문학의 저자 브라운스톤은 이 위험을 피하려면 원리금을 갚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대출을 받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명쾌하면서도 어찌 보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들이죠. 이 책 부의 인문학은 이렇게 인문학과 경제학 속에서 우리가 어렴풋하게 아니면 경험적으로 알고 있는 현상들의 본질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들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지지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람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지식퀸의 새 영상이 올라오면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